예, 서울 도봉을 오기형 의원입니다. 상법 법사위 개정안 찬성을 어, 말씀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상법 개정안 관련해서 오늘 기사가 하나 있는데요. 이복현 금융감독원장, 정부의 거부권 행사 절대 반대한다. 직을 걸고 반대하겠다. 이렇게 오늘 입장을 밝혔네요. 왜 이복현 원장 이런 입장을 밝혔을까요? 작년에 초기에 금융위 중심으로 한 이 자본시장 밸류업에 관한 방안을 정부가 발표했습니다. 여기에서 소액주주 보호를 위한 상법 개정을 국가의 과제로 설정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이야기를 했고 최상목 총리도 부총리도 이에 대해서 따라서 하겠다고 상법 개정 이야기했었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했습니다. 일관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나 이복현 또는 금융위원장 최상목 총리가 그저 하자고 할 때는 그게 선이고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고 밸류업이고, 똑같은 내용을 민주당이 하면은 아 이건 안 돼 이런 겁니까? 이 반대를 위한 반대 아닙니까? 저희가 먼저 주장한 게 아니라 정부가 계속 주장했던 내용입니다. 작년 상반기 내내. 그리고 작년 하반기부터 민주당이 이걸 당론을 추진하겠다니까 박수치면 같이 할 일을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내용이 뭐냐면 단순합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국민의 이익을 대표해야 한다. 똑같이 회사의 이사는 회사를 위해서, 회사의 주인이 주주를 위해서 충실하게 행위를 해야 된다. 이 이야기입니다. 이 개정안이 이게 핵심입니다. 아니 너무 당연한 조항을 왜 이런 걸 하려고 그렇게 몸부림치냐, 내지는 이거 해갖고 무슨 실제 주식 투자자들의 이익을 보호하냐. 오히려 반론도 있습니다. 주식 투자자들 속에서 좀 하려면 더 세게 해라. 반쪽짜리입니다. 실제 상법 개정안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하는 이유가 뭐냐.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라고 합니다. 시장의 불신이 바다합니다. 도대체 우량주가 불량주가 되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니까 이거 뭘 믿겠느냐. 지배주주가 회사 이익을 꽃값 빼먹어서 다른 사람한테 줘버리고 자식한테 줘버리고 또는 계열사에 줘버리고 또는 이상한 결정을 하니까 그렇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못 믿겠다. 그래서 더 나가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최소한의 이런 문제식을 온 국민이 또는 많은 투자자들이 또는 전문가들이 고민했기 때문에 이거 고칩시다 고칩시다 했기 때문에 정부가 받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복현 원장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 삼성물산 합병건을 계속 이야기합니다. 삼성물산 합병건은 국정농단 과정에서 나타났지요. 형사처벌했고 그 형사처벌했던 사람, 주도했던 사람 윤석열, 한동훈, 이복현 이분들 아닙니까? 그 내용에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비율이 잘못됐다. 제일모직 이득을 보고 삼성물산은 손해를 봤다. 삼성물산이 손해를 본데 삼성물산의 구 퍼센트인가 지주를 가졌던 국민연금 왜 찬성했냐? 그 합병 비율이 잘못됐는데 그 비판을 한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잘못에 관여했던 보건복지부 장관 그리고 국민연금 관계자 형사처벌 받았습니다. 그게 국정농단입니다.
그런 행태가 일반 투자자들, 많은 투자자들이 손해를 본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이 국민연금 때문에 손해를 본 게 이천오백억 정도 되는 거고, 그 제, 제 삼성물산의 주주들 중에 외국 투자자가 이거 잘못된 것이다. 아이에스디에스 국가투자소송 제기해가지고 대한민국이 이천사백억, 오백억 손해를 봤습니다. 아니 도대체 삼성물산 합병 비율이 엉터리같이 됐는데 그 이사들이 책임져야 할 것을 왜 온 국민이 대한민국이 세금으로 그걸 부담하냐 이겁니다. 그래서 이사들은 회사의 이익을 위해서 전체 주주를 위해서 판단해야 된다. 그리고 잘못된 행동이 있으면 책임져야 된다. 그 기본 원칙을 선언하는 내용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이익의 사유화, 비용의 사유화, 이런 행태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이 국민의 세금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도 주주들 입장에서 황당하지 않겠습니까? 자기는 가만히 있는데 내 회사의 재산의 합병 비율을 왜 이사가 결정해놓고 결정이 잘못된 거에 책임을 안 지겠다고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상법 개정하지 말자는 것은 책임지는 추분을 하지 말라 이거 아닙니까? 이런 행태가 반복되니까 투자자들이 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거 막자 이겁니다. 이것만으로 다 해결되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작년 일 년 내내 논쟁하는 과정 속에서 많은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 국민연금을 포함해서 개인 투자자들 천오백만 명. 아, 이건 아니겠다라고 실망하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주주들의 정상적으로 보호될 것입니다. 그런 신뢰를 회복한 최소한의 조치입니다. 이걸 하면서 더 노력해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하고 자본시장 개정법도 하자는 겁니다. 정부가 제안하는 두 가지 안만 가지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 그 외 우리 당 의원님들, 그다음 국민의힘 의원님들, 또 다른 의원님들 발의한 자본시장법 개정 같이 논의하자는 겁니다. 지금 지금까지 자본시장법 개정 논의 제대로 안 했습니다. 지금이라도 논의하십시다. 그러나 상법 개정은 오늘 꼭 처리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기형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상법 개정안 토론은, 토론은 찬반 토론은 아주 찬반 토론의 모형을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주 저 토론할 때 어, 여야 의원님들이 다 귀를 곧추 세우고 듣는 모습이 국민들이 보시기에 아주 든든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토론을 종결할 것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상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이백칠십구 인 중 찬성 백팔십사 인, 반대 구십일 인, 기권 사 인으로서 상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소비자생활협동조합법 일부 개정 법률안부터 의사일정 제구 항 하도급 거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까지 이상 여섯 건을 상정합니다. 정무위원회 민병덕 의원 나오셔서 여섯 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 및 심사 보고해 주시기